231년 사마의와 장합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전황을 유리하게 이끌어가던 제갈량은 이엄이 군량미를 수송하는데 어려움을 호소하자 다시 한번 철수를 결심합니다. 하지만 정작 제갈량이 돌아오자 이엄은 군량미는 충분한데 왜 돌아왔냐면서 놀란 척을 합니다. 게다가 이엄은 황제 유선에게 군이 진짜 퇴각하는 것이 아니라 적을 유인하기 위한 계책이라는 거짓 보고를 합니다. 이엄이 이런 황당한 거짓말을 한 이유는 군수물자를 제대로 운송하지 못한 자신의 책임을 제갈량에게 뒤집어 씌우기 위해서라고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뻔히 드러날 거짓말인데다 군량미 수송이 어렵다는 사실을 제갈량이 이미 수용한 상태여서 이엄에게 책임을 물을 가능성도 별로 없었기 때문에 이엄이 왜 이렇게 행동했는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문이 남습니다. 그리고 제갈량이 이렇게 허술한 모함에 넘어갈 인물도 아니었습니다. 제갈량은 이엄과 주고받은 편지를 모두 공개하자 이엄이 거짓말한 게 드러났고 결국 이엄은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고 용서를 빕니다. 제갈량은 이엄을 비난하는 상소문을 올렸는데 간추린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엄은 제가 북방으로 출병할 때 5개 군을 주어 파주자사로 임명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작년에 제가 서쪽으로 출진하면서 이엄으로 하여금 한중을 관리하도록 했는데 이엄은 사마의가 자신을 초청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이엄이 이런 말을 함으로써 자신에게 이익을 얻도록 하려고 했음을 알았습니다. 이엄이 한중에 있을 때 모든 일을 그가 책임지도록 했으므로 신하들은 모두 제가 이엄을 너무 후하게 대우한다며 질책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엄의 마음은 영예와 이익에만 있을 뿐이라고 생각했지 그의 마음이 뒤틀렸을 거라고는 생각지 못했습니다. 결국 이엄은 제갈량에 의해 탄핵되었고 평생 복직하지 못한 채 생을 마감했다고 합니다. 제갈량은 계속된 북벌로 피폐해진 촉한의 내정을 돌보고 지친 병사들을 쉬게 하면서 한동안 국력을 회복하는 데 집중합니다. 232년 10월 먼 북쪽 요동 지역을 지배하고 있었던 공손연이 손권에게 사신을 파견해 복속하겠다는 뜻을 비칩니다. 손권은 크게 기뻐하면서 답례로 공손연을 연왕에 봉하고 금은보화와 함께 장미 허안을 요동의 사신으로 보냅니다. 승상 고옹을 비롯한 많은 오나라 대신들이 공손연은 아직 믿을만하지 못한데 총애와 대우가 지나치게 후하다고 간언하지만 손권은 듣지 않았습니다. 특히 장소가 결사 반대하는데 손권은 칼을 어루만지면서 내가 그대를 공경하는 것이 지극한데 수차례 중신들 앞에서 내 뜻을 끊으니 내가 계책을 말하기 두렵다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장소가 눈물을 보이자 손권은 칼을 내던지면서 같이 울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끝내 손권은 고집을 꺾지 않고 공손연에게 사신을 보냅니다.
이 당시 손권은 여일이라는 인물을 총애하기 시작했는데 여일은 손권의 눈과 귀 역할을 하면서 주로 대신들을 사찰하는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일이 대신을 헐뜯는 것도 모자라 무고한 사람들을 모함하기까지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손권의 공포정치가 시작됩니다. 한편 요동에 도착한 오나라 사신 장미와 허안은 마음을 바꾼 공손연에 의해 참수되었고 그들의 머리는 위나라에 보내집니다. 조예는 공손연에게 사신을 보내 대사마로 임명했는데 공손연이 사신을 접견하는 자리에서 욕설과 잡소리를 함부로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공손연이 사신들의 목을 뱄다는 소식을 들은 손권은 격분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짐의 나이가 60으로 세상사의 어려움과 쉬움을 맛보지 않은 것이 없었는데 근래 쥐새끼에게 마음대로 다루어지니 노기가 산과 같이 오르는구나. 친히 쥐새끼의 머리를 끊어서 바다에 던지지 않고는 다시 망국에 임할 낯이 없다. 설령 엎어지고 자빠지더라도 한스럽지 않으리라. 하지만 많은 신하들이 위험한 일이라면서 필사적으로 반대하자 겨우 손권을 말릴 수 있었습니다. 한편 장소는 자신의 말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병을 핑계로 집에서 칩거하고 있었는데 손권은 화를 내면서 장소의 집문을 아예 흙으로 봉했습니다. 하지만 장소가 경고했던 것처럼 공손연이 사신을 죽여버리자 손권은 사과하기 위해 장소를 방문했는데 장소는 문을 닫고 나오지 않았습니다. 손권은 장소를 겁줘서 나오게 하려고 집에 불을 질렀는데 그래도 장소는 고집을 부리면서 집을 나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장소의 아들들이 장소를 부축해서 밖으로 나오자 손권이 자책하면서 사과했다고 합니다. 234년 2월 제갈량이 3년의 침묵을 깨고 다시 한번 북벌을 감행합니다. 제갈량은 이번 북벌에 총력을 다해 10만의 병력을 동원했고 번번이 군량 보급에 어려움이 있어 철수해야 했던 과거를 떠올려 유마라는 운송기구를 만드는 등 군량 공급에 특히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제갈량은 다소 예상 가능한 경로를 통해 오장원이라는 지역에 진을 쳤는데 대신 비슷한 시기 손권이 10만의 군을 일으켜 위나라의 합비를 공격했기 때문에 위나라는 제갈량을 상대로 병력을 집중시킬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손권은 거의 매년 전략적 요충지였던 합비를 공격했다 번번이 패퇴했었는데 이번에도 합비를 수비하고 있었던 만총에 막혀 철수하게 됩니다. 제갈량이 북진했다는 소식을 들은 사마의는 군을 이끌고 도착했고 양군은 위수를 경계로 서로와 대치합니다. 제갈량은 맹염을 시켜서 무공수 동쪽으로 진군하게 했는데 사마의가 1만의 기병을 이끌고 공격해옵니다. 하지만 제갈량은 무공수의 다리를 놓고 강 건너편에서 화살을 쏘며 공격해오자 사마의는 퇴각합니다. 이로써 제갈량은 무공수 동서에 발판을 마련합니다. 사마의는 군사회의를 열고 제갈량이 어디로 진격할지를 논의했었는데 곽회가 나서서 제갈량이 서쪽으로 가는 길을 끊기 위해 북원을 공격할 거라고 주장합니다. 만약 제갈량이 길을 끊어 1차 북벌 때 그랬던 것처럼 동서지역이 제갈량에게 대거 투항한다면 위나라의 심각한 위기 상황을 초래할 수 있었습니다.
곽회가 옳다고 판단한 사마의는 그를 북원에 파견해 수비를 맡겼는데 곽회의 예상대로 제갈량이 북원을 공격합니다. 하지만 곽회는 참호와 보루가 아직 완성되지 않은 상황에서도 제갈량의 공격을 잘 막아냅니다. 며칠 후 제갈량은 다시 한번 서쪽으로 진군했는데 장수들이 서쪽을 방어해야 한다고 말하자 오직 곽회만이 제갈량이 서쪽의 모습을 드러낸 것은 아군을 유인하기 위한 것이고 실제로는 분명 강 건너 양수를 공격할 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곽회의 말대로 제갈량은 밤을 틈타 양수를 공격했는데 미리 준비를 단단히 하고 있었던 위나라군은 이번에도 공격을 막아냅니다. 신들린 곽회의 활약으로 공격이 차단되자 제갈량은 오장원에서 장기전을 대비합니다. 제갈량은 식량 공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병사들을 시켜 밭을 경작하게 했는데 병사들이 사사로운 이익을 구하지 않아 주변에 거주하던 백성들이 편안히 생업에 종사할 수 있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장기전이 지속될수록 불리한 쪽은 촉이었기 때문에 제갈량은 위나라 군대를 전장으로 불러내기 위해 사마의를 도발합니다. 사마의 또한 촉의 사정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성채를 단단히 하고 방어에만 힘을 쓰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한 번은 촉의 사자가 사마의를 방문했을 때 제갈량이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물은 적이 있었는데 사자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갈공께서는 일찍 일어나 늦게 잠자리에 드시고 20대 이상의 형벌은 모두 직접 챙기십니다. 먹는 음식도 얼마 되지 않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사마의는 제갈량이 곧 죽을 거로 예측했다고 합니다. 제갈량이 사마의에게 여자 옷을 보내면서 도발을 계속하자 사마의는 격분하면서 조예에게 상소문을 올려 출진을 허락할 것을 청합니다. 하지만 조예는 신비를 보내 사마의의 출진을 막습니다. 이를 본 제갈량은 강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본래 싸우려는 마음이 없었는데 굳이 출전을 청한 까닭은 자신의 군사들에게 보여주려는 것이다. 장수가 전장에 있을 때는 군주의 명이 있어도 받지 않는 법인데 우리를 능히 제압할 수 있다면 어찌 천리길을 가서 굳이 결전을 청하겠는가. 234년 8월 촉의 승상 제갈량이 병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이때 그의 나이 54세였습니다. 삼국지의 저자 진수는 제갈량에 대해 이런 평을 남겼습니다. 제갈량은 백성을 어루만지고 스스로 본보기를 보였다. 충성을 다하고 보탬이 된 자는 비록 원수라도 반드시 상주고 법을 어기고 태만한 자는 비록 천한 자라도 반드시 벌주었다. 마침내 나란 모든 이가 그를 두려워하면서도 경외하고 비록 법이 준엄했으나 원망하는 자가 없었으니 이는 그 마음씀이 공평하고 권하고 경계하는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여러 해 동안 군사를 움직였으나 공을 이루지 못했으니 응병과 장수로서의 지략은 그의 장점이 아니었던 것 같다. 제갈량은 평소 검소해서 죽었을 때 남긴 재산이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제갈량은 죽기 전에 성도에 있는 장완을 자신의 후계자로 지목했고 양의, 비의, 그리고 강유를 불러 군을 철수할 것을 지시합니다. 양의는 형주 출신으로 제갈량에게 실력을 인정받아 중용되고 있었지만 성격에 문제가 있어 불만이 많고 사람들과 원만하게 어울리지 못했습니다. 특히 한 성격하는 위연과는 유난히 사이가 나빠서 한 번은 위연이 칼을 빼들고 양의를 죽이려고 했었는데 비의가 겨우 말렸었다고 합니다. 제갈량은 위연에게 적의 추격을 차단하라는 의무를 주었는데 만약 위연이 철수를 거부하면 위연을 남겨두고 그대로 군을 출발시키라고 지시합니다. 한편 촉의 군대가 철수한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사마의는 군을 일으켜 이들을 추격합니다. 하지만 강유와 양의가 군을 돌려 북을 치면서 공격할 태세를 갖추자 사마의는 섣부르게 공격하지 못하고 물러납니다. 백성들 사이에서 죽은 제갈량이 살아있는 중다를 달아나게 했다는 말이 떠돌자 사마의는 웃으면서 나는 산자를 헤아릴 수는 있지만 죽은 자를 헤아려 대적할 수는 없다고 말합니다. 이후에 사마의가 철수한 제갈량의 진영을 둘러보게 되는데 사마의는 제갈량은 천하의 기재라면서 감탄했었다고 합니다. 양의는 철군하기 전 비의를 시켜 위연의 의중을 떠보게 했는데 비의를 만난 위연은 이렇게 말하면서 철군을 거부합니다. 승상이 비록 죽었어도 나는 건재하오. 승상부에 가까운 관속들은 곧바로 상여를 운구해 되돌아가 장례를 치른다 하더라도 나는 응당 군을 이끌고 적을 공격해야 하오. 어찌 한 사람이 죽었다고 해서 천하일을 멈추라고 하시오. 더구나 나 위연이 어떤 사람인데 양의의 명령에 따를 수 있겠소. 위연은 비의에게도 함께 남아서 싸우자고 하자 비의는 자신이 양의에게 돌아가 설득한다면 양의가 감히 당신의 명을 거스리지 못할 거라면서 양의를 설득해 보겠다고 말하자 위연은 비의를 보내줍니다. 비의가 떠나고 얼마 후 위연은 속았다는 것을 깨달았지만 이미 비의는 멀리 달아난 뒤였습니다. 양의는 비의를 통해 위연이 퇴각할 뜻이 없다는 것을 전해 듣고 제갈량이 지시한 대로 위연을 남겨둔 채 군을 돌려 퇴각합니다. 하지만 위연은 자신의 군사를 이끌고 양의를 앞질러 퇴로를 모두 불태워 끊어버립니다. 만약 이때 사마의가 공격해 들어왔다면 촉군은 괴멸적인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위험천만한 상황이었습니다. 퇴로가 끊긴 양의는 곧바로 유선에게 상소문을 올려 위연이 반역해 위나라에 투항했다고 보고했는데 위연 또한 유선에게 공문을 보내 양의가 반역했다고 알립니다. 위연과 양의가 보낸 서로가 반역했다는 내용의 공문이 각각 성도에 도착하자 유선은 신하들에게 의견을 물었는데 장완을 비롯한 모든 신하들이 양의보다는 위연을 더 의심했다고 합니다. 퇴로를 다시 만드느라 갖은 고생을 한 양의는 남곡구에 도착했는데 이곳에는 먼저 도착한 위연이 양의와의 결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